One, two, three, four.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오늘은 시-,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인데 내일이 십이월 이십일일이 제 생일이어가지고 이제 친구들이랑 작은 파티를 하려고 장 보고 뭐 이것저것 사야 될 거 있어가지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필름 카메라가 고장이 나가지고 이제 필름 카메라를 이제 새로 사고 싶어서 이 사진은 제가 이제 작년 생일날 찍은 거고 이렇게 이거는 완전 재작년 생일날 찍은 거고 이것도 작년 생일날 이렇게 저의 추억의 공간입니다. 루루? 지금 장 다 봐오고 씻고 지금 이제 요리하려고 막 하는데 진짜 장 보느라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맞아 다 장 본 것들. 그래서 까나페랑 그 한인마트에서 만두도 사오고 이거 다, 다 <laughs> 먹는 거 준비를 해보려고요. 벌써, 벌써 지쳤어요. 벌써. 다들 맛있게 먹, 다들 맛있게 먹었, 다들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네요. 참치 마요 하려고 엄청 많이. 왜? 음.
둘이서 하니까 그래도 빠르다, 그치?
진짜 나 언니 없어요. 아직 다 완성 못했어.
예.
우!
드디어 완성된 date d'anniversaire.
위!
어, 뭔가 색감이 다른데? 내 거랑.
응, 나 내가 따로 만져서 그 저번에 말해준 거 그거.
아,
힘들었다.
고생했다. 맞아, 이런 거 좀 많이.
짠 합시다.
좋아.
짠. 음, 맛있군.
맛있군.
Ah, ça, ça, ça.
아이고,
Ah oui, t'as raison.
간다.
C'est toi qui as mis Prosecco dans le frigo?
Euh, c'est Jean qui a mis.
Moi j'ai mis.
Ah, ok.
오늘 약간 프로세코 날이네. 주경도 프로세코랑 많이.
나 진짜?
생일은 프로세코지.
내가 뭐 어떻게 온 거야?
음.
이제 발, 발.
Spécialement pour toi.
오이!
Je vais ouvrir cette bouteille.
안 튀어 오르길 바라.
Bravo.
Stile italien.
Super.
Non, j'avais laissé, j'ai mangé et j'ai laissé. Euh, je sais plus c'était lequel.
Ils sont cool tes lunettes.
잔이 저기 있지 않나?
Ouais. Il y a une différence?
Ah, une baguette, baguette magique.
Non. Ah ok.
C'est un décor en fait.
C'est déco.
Ça te va bien?
어, 커피
Oui, on va parler philosophie.
Il y a Regarde dans le 다.
스타일이라고. 다.
Je crois qu'il y a
나오실 분.
생일 축하한다.
진진진.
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Regarde là.
En tout cas, on n'a pas de
Non, mais on prend comme ça, ça va.
다 붙지 않았어?
부은 거 같은데?
부었다니까?
어떡해. 어제 사진을 좀 많이 못 찍어서 아쉽네요.
어제 받은 편지들. <laughs> 짠! 꽃, 꽃도 선물 받았어요. 이거는 모은 언니가 준 선물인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이, 얼굴 어떡해. 제가 컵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랑 컵 선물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원래 예쁜 컵들 되게 많았는데 루루가 다 깨먹어가지고 컵, 예쁜 컵들이 다 많이 없었거든요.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떡해. 완전 취향 저격. 향 못 맡아봐가지고 지금 맡아봐야겠어요. 그리고 또 오늘 다른 친구 만났는데 커피 한잔 한다고 만났는데 또 초콜릿도 받았어요. 향 너무 좋다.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응? <laughs> 편지 타임. 어떡해. 편지가 너무 감동. <laughs> 편지가 너무 감동이네요. 어떡해. <laughs> 사랑 뿜뿜한, 사랑 뿜뿜한 생일이네요.
Jaurès.
On est en train d'aller au concert de Noël.
Oui, bonjour.
Ouais, ouais.
On attend le concert dans dix minutes. Ouais, dans dix minutes.
Dans dix minutes.
Dans dix minutes. Ça commence.
Colonel Fabien.
책 사러 또 가야 되고, 그래서 오늘 진짜 춥더라고요, 밖에. 그래서 모자 쓰고 이렇게 나가요. <laughs> 오늘 영 도예요, 영 도. 오늘 영 도요.
Tenez votre ticket, donc là ça sera pour le concert pour vendredi vers dix-sept heures du coup.
D'accord. C'est vendredi, c'est ça?
Ouais, tout à fait.
D'accord.
Là, ça vous fait donc un total de onze euros, s'il vous plaît.
D'accord, par carte, s'il vous plaît.
Bonjour, j'ai pour imprimer une seule photo à peu près.
Allez.
C'est pas celle d'ailleurs, c'est l'autre magasin. Donc là, c'est que les téléphoniques. C'est super gentil. Ok. Vous avez senti.
Et voici.
Merci.
Donc c'est tout droit.
십일 유로. <laughs> 너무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이제 프낙에 가서 책을 사려고. 발이 진짜 짜잖아.
아, 진짜 귀여워.
입이 너무 귀여워. 아니, 이 뭐, 뭐 하시, 이 자, 이, 이 자세가 뭐세요, 이거?
먹으면 안 되고 메트로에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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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 바에서도
되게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를.
막 바에, 아, 그게 그거구나.
아, 그리고 스탠딩 콘서트 하죠. 앉으면 콘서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야? 그냥 머리로 지나다니거든.
여기 그러니까 그니까.
뭐 바이러스 이러, 이렇게 다니나 바이러스가. 그 발상은 어디서 나오는가? 근데 그것도 그 다 높은 대학 나오신 분들이 그 회의하는 회의원 그렇게 하고 아 바이러스는 위에서 그렇게 지나다니니까 그렇게 발표해야겠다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 근데 그 가방 낀 긴 사람들이 다 왜 그래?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구나. 다들 이렇게.
산이 이것도 맛있겠다. 이렇게 해놓고 잘 안 올려.
저 지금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근데 이미 뭐 팬들이 있으시니까.
그러니까 되게 귀엽네.
어, 약간 빨간색.
그러니까.
슬로우 다이브를 무조건 사주고 싶어가지고.
잠시만요.
왜냐면 이게 또 다 의미가 있는 게 의미가 있는 게
팀이 얼굴이 대사서인 팀.
얼굴로 다 한 우리 팀. 팀이 우리 집으로.
딱 그 이 곡도 그렇고 슬로우 다이브도 그렇고 언니 십오 구집, 언니 팔 구집에서 들었던 곡이어가지고 이제 또 제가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음.
또 의미가 많았네.
그렇습니다. 이제 끝. 서사 설명 끝.
엄청 좀 웃기시던데?
재밌지? 약간 무표정으로 웃기지?
언니 이거 어디 팔아?
그러니까 약간 처음 만났는데 막 막 세게 얘기하시더라고.
이거 슈퍼 가도 팔긴
그래서 오븐, 오븐에다가 꿀이랑 꿀이랑 해서.
그 원래 넣으면은
전자레인지로 해도 돼요. 전자레인지로 해도
맞아, 견과류 넣으면 진짜 맛있는데.
아, 병 생긴 거 뭐야?
너무 귀엽다.
뭐야?
예쁘다.
가만히 있지 못하는 유튜버들.
찍어야 되거든요.
그 언니 집 옆에 있는 까부 가서 추천해달라 했을 때 이거 추천해 주셨었어.
어. 맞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음.
맞아. 근데 근데 이거 비, 비싸가지고 <laughs>
향기가 너무 비싸서 안 샀지.
내가 사온 것도 병 그렇게 생긴 거 하나 있어.
이십 몇 유로인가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않나 맞지?
오빠가 가져온 것도 그냥
맞아.
그래서 아 저거는 좀 근데 나는 막시멈 방에서
이렇게 생겼어. 근데 그거 로제던데? 해놓고 그냥.
아니 아니면 좀 조금씩만 일단 좀.
어 언니 저거 내 카메라인데 <laughs> 언니 저거 내 카메라.
네 거야?
어.
그러니까 나 여기 와서 지금 계속 맛없는 것만 먹었어.
대박. 근데 예진 언니가 진짜 떡볶이 맛집이야.
도착하자마자.
찜닭 떡볶이 맛집.
진짜 맞아. 호이.
냐냐.
아직은 술밖에 없지만.
근데 좀 이따가도 술밖에 없음 어차피.
맞아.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방쇼.
음, 작년 겨울에 먹고 처음 먹는.
맞아. 와이. 삼겹살 파티.
오져버려.
미쳤들이.
몇 배. 그래도 성공적이다, 방송이.
짠. 네, 뜨거워.
짠할까요? 그러니까.
아, 향기로워.
야, 진짜 맛있다.
아, 맛있네.
음!
야, 찐.
맛있다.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음!
<laughs> 나 그거 할 줄.
열 시, 열 시 삼십사 분.
시간이.
한 시간 이십육 분 남았다. 아, 미쳤다. 일 분 남았어.
왜, 왜, 왜? 왜 이렇게 느려?
얘들아, 네이버 쉬겠어, 얘들아.
왜 이렇게 이 노래 뭔지 알 것 같지? 쟤네 부르는 거. 근데 미리 보면 재미없으니까.
안에 그 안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인형 같은 거 들어있나?
응.
모자를 써야 한다는. <laughs>
아, 오! 대박! 이거 하면 뭐 소원 뭐 이런 거 있나? 뭐, 뭐 뒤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정말 반절만 기억하고. <laughs> 한 개로 듣고 한 개로.
매해 먹고 매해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남.
근데 이거 가져가도 돼?
응.
응.
오늘 일월, 일월 이일인데 원래는 집에서 쉴까 하다가 계속 집에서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 좀 밖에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밖에 돌아다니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안, 오, 너무 오랜만에 가는 카페가 있거든요. 십일 구에. 그래서 거기 친구랑 이제 같이 가려고 합니다. 이제 출발하려고요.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다고? 이럴 순 없어. 뭔가 날씨가 애매하게 좋다.
딱 말투만 하면 너무
나는 플랫 화이트. 이럴 수가. 지금 옆에 릴리 로즈뎁. 릴리 로즈뎁이랑 같이 커피 마신다. 나오나? 어, 맛있다.
승재야, 여기서 리듬을 넣어봐. 이걸 박수만 치면 돼. 봐봐. 진짜로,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차차야 이게.
맞아. 차차차.
어, 어.
승진이 약간 댄스 잘 춰서 잘할 수도 있어.
아, 또 박치, 박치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시작하기 전에 다른 걸 시작할게요.
맞나 여기?
여기서 느려져야겠다.
아, 그러니까 좀 더, 더 맞아. 빰 따다다다다다다. 아.
완전 좋아. 아무 필요 없잖아 그러면.
너래. 너래. 너래.
Ah, c'est presque ça.
Ça, ça a l'air un peu comme Ouais, ça a l'air un peu comme Infinity Stone.
Ah bon?
Non, non.
Infinity Stone 약간 우주를 좌지우지하는.
뭔데 뭔데 박지도 되나?
주세요.
어? 조명이지? Oui, moi j'ai envie d'acheter un, la lumineux comme ça.
When you find that you're in a hurry
어떡해.
열공하세요.
and you need an escape, when all you have is a pile of worries, I help you carry the weight.
진짜.
Just stay lost here with me. We don't have to say anything. Just let ourselves get lost in between the magic and the mystery. Stay lost with me. Sitting here in the stillness.